자유진영과 공산진영 간의 패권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트럼프가 한국 정부의 신뢰를 보내지 않고 있다는 국민의힘 김민수 최고위원의 주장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한국이 미국에게 계속 찍혀 있다라고 봐야지 맞겠죠. 일본 같은 경우만 봐도 다카이치 총리가 사실상 확정되고 나서 미국 트럼프가 축하를 전함과 동시에 지금 관세부터 조정을 했거든요. 그럼 이것은 트럼프의 기조를 볼 수 있는 것인데 우방과 우방이 아닌 국가를 굉장히 나누고 있다라고 봐야지 맞습니다. 진짜 이 협상의 중요한 쟁점은 대한민국이 여전히 미국의 최우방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맞느냐를 입증하는 것이라는 말을 계속하는데요. 이것만 입증이 된다라고 하면 미국은 절대 우방국을 괴롭히는 나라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동맹으로 버틴다여야 됩니다. 그럼 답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겁니다. 동맹을 버린다라고 하면 지금 이건 대한민국이 죽는 길로 가는 것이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로 어려운 길로 가는 것이다. 대한민국이 진짜로 여기 외환 보유고마저도 위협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거 제2의 IMF 오는 겁니다. 장동혁 대표가 여야정 협의체를 제시했는데 이거 이재명이 먼저 제시해야 될 것을 야당 대표가 먼저 제시했다라고 해서 이거 부끄러워하거나 자존심 세울 것이 아니라 당당히 빠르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봤을 때 이재명은 지금 친미국적이지 않고 친중적이고 자유우방국이 아니라 지금 공산진영인 중국과 더 가깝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 판단은 어디서 나올까요? 근데 미국의 대사관들은 실제로 첩보 기능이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들을 받고 있을 겁니다. 이재명의 친중적 성향이라든지 민주당의 친중 성향, 그리고 지금 반미 성향, 여당 정권의 핵심 인물들만 봐도 미국을 건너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지금 당연히 그러면 축하 전화도 늦겠죠. 일본의 다카이치 총리 같은 경우에 축하 전화를 빨리 해준 것이 빨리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겠지만 우리나라 보라고 한 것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봐라, 니네들 지금 당장에 이렇게 되면 비교되지. 한번 봐봐. 관세까지 낮춰줄게. 우리가 미국의 우방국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한다는 걸 니네 눈으로 직접 확인해 라는 뜻도 분명히 담겨 있을 것이다. 사인을 지속적으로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과 민주당 정권이 지금 이를 catching 못하는 것인지 catching하고 묵인하는 것인지 모르겠으나 이에 화답을 보내지 않고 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어떠한 국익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